그거 뭐 하려고?
응?
그거 뭐 하려고?
아니, 학계에다가 이제 알려줘야지 이런 게 있다.
학계.
근데 웃긴 게 날개, 이게 날개가 있는데 날개가 이상하게 생겼잖아.
있어.
이게 쌍날개인데 날개가 이파리처럼 생겼어. 얘 움직여, 지가 막 폈다 폈다 해.
그냥 막 움직이는 거야 지금.
파리 같다.
근데 너무 작게 찍혀가지고 아,
유전자 변형된 배추라니까요. 제가 보기에는 저거. 이제 배추가 살아 움직인다. 왔다 갔다 하네.
난 저게
날개 움직여?
예.
배추가 붙은 줄 알았어.
뭐 묻은 건 줄 알았는데 이것도 같이 움직이던데.
잠깐. 일로 와. 일로 오게. 일로 와.
야, 진짜.
이러면서 초코퍼지 이거 아이스크림 선전하게 되네.
아이스크림이 놀랐다.
초코퍼.
야, 날개 좀 움직여봐.
그것보다 얼른 내려가서 초코퍼지 먹자.
날개를 한번 움직여줘야 되는데, 내가. 가까이 하면 초점이 안 잡혀.
안녕.
부딪히자. 부딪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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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딪혀. 오. 아빠 봐봐.
어, 태웠어?
응, 조금.
고기 갖고 와봐. 지금 저기다 한번 한번 익혀보자 한번 조금.
응. 그럴까요?
아버지는 아직도 찍고 계셔.
그만 찍어.
아니 날개 움직이는 거 좀 보여.
아예 포획을 해.
아, 포획을 하긴 좀 금방 죽을 것 같아서.
응?
뭔가 위태롭지 얘가.
오, 너희 아빠 왜 자꾸.
인터넷에 올렸더니 시골에는 흔한 종입니다. 뭐 이런 거 아니야.
음.
님 도시에 오래 사셨나봐요.
음. 이미 시골에는 흔해. <laughs>
고기 좀 남았어? 어머님 오늘 생신이라 미역국을 좀 끓여야 되는데 소고기.
거기 있잖아.
소고기 안
안에 있어.
엄니, 혹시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?
아직 안 갖고.
일로 와봐. 당신 일로 와봐.
미역은 있어요? 왜 시골에 사신 분 초청하는 거야 지금?
바쁜가?
당신 일로 와봐.
아버지가 뭔 이상한 벌레를 찾으셔서는 처음 보는 거라면서 그러시는데.
아, 시끄러.
내 갑자기 미역국.
이게 언제 일로 왔냐?
아, 이거 태우지 마.
저 집 다 초코퍼지 먹어야
응? 어떻게 넣어? 너 이거 어떻게 해?
아, 날개나
붙었는데? 어떡하지? 이도율? 어떡하지?
파닥이 해보지 한번.
불 붙었는데 어떡하지? 끄면 되지. 입으로 확 꺼. 입에 넣어.
이렇게 하면 되는데.
<laughs>
여기다.
종이 갖고 올게.
됐다.
아, 날개 퍼덕이는 걸 좀 보여주고 싶은데. 찍고 싶은데 안 하네. 자식이 안 해주네.
봐봐, 놀아, 이제 그만해. 그만했어요. 빼세요. 빼세요.
아빠 이거 왠지
응?
아빠 그 폭죽하는 거 같아.
폭죽?
응.
어디서? 이거 좀 빼자.
왜 이시죠? 그냥.
이거 찍어가지고 검색, 그냥 이미지 검색해봐, 형.
이미지? 아씨, 날개 좀 움직.